창원.
창원.
국내에서 이제 그 제일 포커 대회 열리는데 한 3, 4일 동안 열리는데 이때부터 아니면 이때부터 할 것 같아요. <laughs>
이때 가면 안 돼.
웬만하면 이따 갈 것 같아요.
어.
웬만하면 이따 갈 것 같은데.
이거 카메라 끌까요?
아, 네네. 오셨.
안녕하십니까?
오늘은 뭔가 느낌이
아,
어서 오세요.
달라.
더 마른 것 같아.
어.
아니,
너 점점 말라.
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? 안 말라, 안 말라. 안녕하십니까? 으아, 만지고 그래.
하는 거야?
가야죠. 갈게요.
고생했다.
힘이 없다. 맨날 져가지고.
<laughs> 형이 졌다.
아, 홍진호 계속 지는데.
잘해. 그래.
잘 가요.
고맙습니다. 안녕하세요.
어머, 고추 좀 가져가.
아이고.
작은 고추 가져가.
안녕하십니까.
이거.
뭐야 이거 왜 고추가 있어요?
작은 고추라고 선물로 누가 가져갔더라고.
미치겠다. <laughs> 아, 좀 재밌게 논다. 아, 이거는 대장님 손가락?
예.
어, 맞아요. 아시네요.
이것도 갖고 왔어 누가?
예.
쩐다 진짜. 아, 생방만 하니까 인녹방 한 지가 오래됐어요.
아, 진짜 몇 달 되셨네요.
그죠? 어디 안 가세요?
생방이 노예입니다. 생방이.
어디 안 가세요 어디?
예.
생방을 꼭 해야 되는 그게 있나 보죠?
있어요.
그 횟수가?
할당량이.
제가 거기 당첨된 거예요?
네. 생방력이 뛰어나면
좋은 거군요.
어떻게 보면 이제 아쉽지만 생방을 하게 되죠.
좀 아쉽네요.
예.
누구예요 담당이?
뭐가요?
생방 담당 일진 저하고.
윤세진.
아, 남유춘님도 생방력 방송인이니까.
예. 정영국.
영국 형님도.
예.
아, 그럼 이제 콩하고 침착맨은 생방력이 없다. 이 지상파에서 감당할 만한 리스크가 아니다 그분들은.
콩은 어차피 그 마피아 게임 때문에 편집이 필수라 생방이 어렵고,
아, 그죠, 그죠, 그죠. 아, 예, 그죠, 그죠.
침착맨은 리스크가 크기 때문에.
지상파에서 감당할 수 있는 그릇이 아니에요.
예. 사실 생방 제일 잘하는 건 박펠레인데, 예.
아, 그죠, 그죠. 예.
수요일이 좀 애매하거든요.
아, 그런 구성이었군요. 지금 세계관 설정 알아가고 있습니다, 여러분.
예.
BTU 세계관을 잘 몰라가지고.
생방력이 뛰어나다는 거는 사실 안정적이라는 얘기니까 좋은 얘기이기도 한데 아쉽죠.
근데 아까 또 그 인방의 기준에서 보면 약간 노잼.
예. 배텐에서는 아쉽죠.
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다른 데서 맨날 게스트를 했기 때문에 생방 시간 맞추고 이런 거 잘하는데 이런 아, 그런 거예요?
그러니까 그걸 너무 잘해서 문제인 거예요. 예.
아. 그러니까 막 생방 중에 한번 제가 미친 짓 한번 하면 수트 한번 입으시고 인녹방으로 빠지는 거예요? <laughs> 아예 BTU에서 빠지나?
그렇게 되면 그냥 빠지지 않을까요?
<laughs> 인녹방으로 빠지는 게 아니라
<laughs> 예. 생방에 최선을 다하시는 게.
여기에서 빠지는 거구나. 예.
예.
그래요. 저는 성실하게 <laughs> 배텐에서 아웃. 피라냐 어르신들이 제일
자문자답 잘하시네. <laughs>
기다리고 있는 하차를 하는 방법.
예.
수트 한번 입게 하고. 아니, 저 겁이 많아서 못해요. 겁이 많아가지고 지상파의 이 다소곳한 분위기에 굉장히 적응을 합니다.
예. 그래서 제가 한번 제안을 했었거든요.
뭘요?
이제 모든 요일 인방화를 한번 해보자.
오, 이럴 필요가 없다.
예.
그러니까 고정된 어떤 이 관심을 깨자.
예. 왜냐면 이것도 생방송이나 마찬가지니까 사실 오픈해놓고 하니까.
그렇죠. 사실 그렇죠. 이거 생방이죠, 이것도.
예. 그래서 한번 제안을 해봤는데 너무 급진적이다.
아, 그래요? 그럼 어디가 급진적이죠, 그게?
예?
그 어디가 급진적이지?
아니 일단 그 라디오의 생방을,
아, 그 라디오의 동시성. 아, 하긴 라디오의 그 생방이라는 게 사실은 완전히 없으면 좀 그렇긴 하네.
예. 그렇죠.
또 위에서 보시기에는.
이런 얘기 해봤어요. 모든 걸 인방으로 하고 그 다음에 맨 뒤에만 후토크로 생방을 항상 하는 거죠.
네.
끝나기 전에.
그 뭐 이렇게 문자 읽어주고 이런
예, 생방을 하긴 했다. 예.
그냥 구색 맞추기로.
정말 진보적으로. 끝인사.
근데 또 그렇게 한번 또 열면 사람 마음이라는 게 나중에는 인방 그냥 집에서 하면 안 돼요?
예.
<laughs> 위에 가가지고.
그것이 최종 목표죠.
저희 <laughs> 지금 코비드 사태 전 지구가 사이버 전사가 되고 있는 와중에 여기 지금 남이 다 쓰고 있는 마이크에다 입 대고 이렇게 하면 안 된다.
예. 예. 그렇죠. 그렇죠. 이게 침이 많이 튀는 마이크인데.
인방 그냥 각자 방에서 연결해가지고 하면 안 되냐.
예.
결국 우리가 사이버 전사가 되는 길이죠.
사실 한번 그런 기회가 있을 뻔도 했어요.
아, 진짜?
강제로. 그러니까 제가 이제 코로나 터지기 전에 해외 출장이 하나 생겨가지고 짬준이랑 이제 좀 얘기를 해서 놓치기 어려운 기회인데 영국 현지에서 배텐을 한번 거기서 한번 인방을 이렇게 해가지고 해보자.
아, 이 상황이 이러니까. 네. 좋죠. 글로벌 방송이니까.
Why not? 그래서 이제 라디오에서도 뭐 CP님이 예, 아니 CP님도 그거 좋은 방법일 수도 있다.
Why not이지. 포장 잘하면 될 것 같은데, 될 것 같은데. 네네.
그러면서 현장에서 한번 PD까지 보내줄 테니까 한번 생각해보자. 이랬는데 코로나 때문에 아예 이제 출장이 취소되고 그러면서 그때 한번 그 크게 선을 한번 넘을 뻔했었는데, 예,
아, 근데. 뭐 지구적 재앙이었어. 아깝네요. 그때 한번 공을 뻥 차놓으면 어떻게든 그게 기준이 될 텐데.
그렇죠. 그래서 배텐의 BBC화가 한번 될 뻔했는데, 예,
아쉽네. 그러니까요. 월드와이드 배텐.
배철수 형님보다 먼저 할 뻔했습니다. 예, 예, 저희가 좀 더 빨랐어요.
<laughs> 아, 그런 것도 욕심 있으시군요.
하지만 개혁이라는 것도 타이밍이 중요합니다.
조금 더 높은 곳에 올라가셔서.
예, 타워 브릿지에서 또 아니면 이제 런던 아이에서
좋네요.
<laughs>
빅벤에서.
예, 런던 아이입니다 여기.
어, 런던 아이.
아, 빅벤에서
예, 셜록 음악 깔아드리고,
왜 갑자기 <laughs> 거기까지 갔어?
응? 아니, 그러니까 우리 털망구님이 이제 약간 그 컴플레인을 하기 시작하셨어요.
아, 제가 지금. 아니요.
그래가지고, 예, 그래서 저는 왜 생방 노예인가요?
컴플레인 아니에요, 아니에요. 저는 그냥 아니에요, 아니에요.
예.
<laughs>
저는 생방만 해야 되는 운명인가요? 그래서, 예, 그러면서 위험한 드립.
몰아가기 월드컵 한번 해요. 세계 챔피언 할 거야, 진짜.
제가 그럼 사고 치면 수트 한번 입고 그 생녹방으로 빠지나요?
아니, 아니. 아, 간만에 여기 채팅창 앞에 또 앉으니까
그래서 근데 그렇게 되면 BTU에서 빠진다 라고.
어,
괜히 또 요 앞에 앉으니까 괜히 또 이렇게
내려갔어.
예,
발칙한 얘기를 하게 되네.
예, 저는 뭐 프레임을 그런 식으로
<laughs>
framing이 가장 쉽기 때문에.
정치할 생각 없어요?
예?
<laughs> 정치할 생각 없어요?
아이,
국민을 분열시킬 아주 훌륭한 정치인이 될 거예요.
예.
슬슬 끌게요.
끌까요? 예.
생방에서 뵙겠습니다.
상태를 보니까 마감 잘 끝난 것 같다고.
아, 네. 아, 알겠어요?
예.
머리. 아, 근데 지금 새 작업실에 에어컨이 고장나가지고 큰일 났어요.
끕니다.